지난 2017년 12월 초 언론에서는 제주도 분양 사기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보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건의 개요는 이렇습니다. 제주도 서귀포 일대의 땅을 실제로는 개발이 불가능한 땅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개발이 곧 될 것처럼 속여서 판매한 일당이 검거되었다는 내용인데요. 사건이 언론에 보도된 당시 피해자는 434명, 피해 금액은 221억 원이라고 했는데, 이후 경찰이 계속 조사를 해보니까 이 일당에게 속아서 땅을 구매한 피해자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가 현재 무려 1000여 명에 달하고 피해 금액도 무려 1000억 원이 넘어서는 그야말로 단일 기획부동산 사기 사건으로는 건국 이래 최대 규모라고 밝혀졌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었을까요? 또한 불과 두 달 전인 지난 5월에 보도된 뉴스에 따르면 경기도 고양시 일대에서 한 전원주택단지가 분양되어서 전원주택 건축이 완공이 되고 잔금까지 모두 치르고 나서 계약자들이 입주를 했는데 분명 건물이 다 완공되었는데 준공 승인이 나지 않더랍니다. 준공이 나지 않으니까 당연히 소유권 이전 등기도 할 수 없었고 말입니다. 이에 입주자들이 해당 관청을 찾아가 항의를 해보니까 돌아오는 답변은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해당 부지는 처음부터 건축허가도 받지 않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토지도 대지로 바뀔 수 없는 부지였고 한마디로 개발이 안 되는 곳을 분양해서 집까지 완공시킨 것이었습니다. 피해자들이 현재 불법 건축물에 입주한 상태여서 강제 이행까지 부과받았고, 알고 보니 실제 건물을 지은 하청업자도 분양업자로부터 공사비를 받지 못해 공사 현장을 점거하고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피해자 수와 피해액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계속 생길 수 있었을까요? 그 밖에도 인터넷에서 분양 사기를 검색해보면 매년 언론에 보도된 사기 행각들이 줄줄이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수십 년 전부터 바로 지금 이 시간까지 분양사기 행각들은 끊이지 않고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끊이지 않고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일까요? 제가 수십 가지 사례들을 분석해 보니까 이들 사기 행각들 대부분은 공통된 특징이 있었습니다. 바로 알고 보니 땡땡땡이더라 였습니다. 즉, 알고 보니 도로가 없는 맹지더라. 알고 보니 임야이고 대지로 바뀔 수 없는 땅이더라. 알고 보니 분양업자가 매입도 하지 못한 땅이더라. 알고 보니 건축허가도 받지 않았다더라. 알고 보니 사기꾼 주민등록증하고 등기부등본이 가짜더라. 알고 보니 개별 등기가 안 되는 땅이더라. 등등 한마디로 요약하면 알고 보니 개발이 불가능한 땅이더라 였습니다. 분양사기 사례들 거의 90%가 알고 보니 개발이 불가능한 땅을 속여서 판매한 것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비슷한 사례들을 그냥 열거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를 방지할 수 있을까 하는 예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씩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또한 제가 지금부터 설명하는 것이 100% 완벽한 예방법은 아니니까 모든 예비 건축주 분들께서는 언제나 또 조심, 또 조심, 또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현장 방문은 필수, 개발 가능 여부는 직접 확인하세요. 현장 방문은 당연한 거죠. 과거에 기획부동산이 가장 많이 쓰던 수법이 뭐냐면 광고에는 이미 기초공사가 되어 있는 사진을 올리고 실제 현장은 허허벌판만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즉 피해자들 대부분이 현장은 가보지도 않은 채 단순히 기획부동산이나 지인의 말만 믿고 계약서에 도장을 찍은 사례들이 즐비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나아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속냐 하면은 현장은 직접 방문해서 확인해 놓고 정작 그 땅에 건축을 할 수 있는지 여부는 직접 확인하지 않고 사기꾼의 말만 믿고 넘어간다는 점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제주도 서귀포 일대의 1,000억 원대 분양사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기꾼들은 당연하다는 듯이 피해자들을 현장에 데려가서 보여줬고 실제 피해자들이 가보니까 투자할 땅 바로 옆에 대규모 공원 개발이 이미 진행되고 있었고 부지 바로 옆에는 도로까지 나 있어서 의심할 여지가 없었다고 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일부 투자자들이 제주도 관청에 직접 문의할 것에 대비해서 사기꾼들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공무원들은 원래 잘 모르고 투자자들이 매번 전화하면 투기를 막으려고 일부러 아니다라고만 대답하니까 해당 기관에 문의할 필요 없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 이 말만 믿고 수백 명의 피해자들은 직접 확인도 하지 않은 채 비싼 가격에 해당 부지를 샀고 알고 보니 그 땅은 처음부터 개발이 불가능한 것이 나중에 밝혀지게 되는 것이죠. 개발이 가능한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무조건 관공서와 지역 설계사무소에 가서 직접 확인하세요. 홍보물과 신문 광고 등을 가지고 직접 관공서를 찾아가셔서 해당 공무원에게 개발 사실을 꼭 직접 확인하세요. 담당 공무원이 절대 거짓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경기도 고양시 일대의 사기 사건도 담당 공무원 몰래 건축 허가도 없이 뚝딱 건물을 올려버린 거예요. 담당 공무원은 보통 사무실에 오래 있기 때문에 밖에서 벌어지는 불법 건축 사실을 누가 알려주지 않는 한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홍보물과 신문 광고를 직접 들고 담당 공무원에게 찾아가서 이런 사실을 알려주는 것도 사고 예방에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공서 앞에 줄지어 있는 지역 설계사무소에 방문하셔서 해당 지역의 개발 가능 여부를 직접 확인해 보세요. 다소 귀찮지만 거액을 투자하는 만큼 다른 사람의 말을 빌리지 말고 꼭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해당 지번의 등기부 등본을 직접 발급하셔서 그 진위 여부를 직접 확인하시고 지적도와 실제 현장과의 괴리는 없는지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 모두 직접 하셔야 합니다. 제가 사례를 조사하던 중 기획부동산에서 등기부 등본을 위조해서 분양업자가 가진 땅이 아닌 인근의 교통과 전망이 좋은 부지를 보여주는 수법으로 수십억 원대 피해가 발생한 사건을 보았습니다.
등기부 등본상 주소와 소유자를 위조해버리니까 사람들은 현장에 직접 방문하거나 지적도와 대조해보아도 이게 사기라는 것을 알 수가 없었던 것이죠. 등기부 등본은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누구나 열람이 가능합니다. 너무 쉽게 가능합니다. 반드시 직접 인터넷에 접속하셔서 해당 부지의 등기부 등본을 직접 열람하시고 소유자와 주소지가 과연 기획부동산에서 제시하는 것과 일치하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금방 합니다. 5분도 안 걸립니다. 또한 사기꾼들은 경계가 모호한 부지에 데려가서 해당 주소지가 여기라고 속여서 보여주는 사례도 많았습니다. 따라서 직접 등기부 등본을 발급하셔서 문제가 없다면 다음에는 지적도와 위성지도를 이용해서 실제 현장과 일치하는지 여부도 반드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적도와 위성지도를 통해 사전에 알아본 현장하고 실제 방문한 현장하고 비교해 봤는데 만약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사기가 분명합니다. 세 번째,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시스템으로 해당 부지의 개발 가능 여부를 직접 확인하세요. 인터넷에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를 검색하시고 첫 화면에 해당 부지의 지번만 입력하시면 해당 부지의 개발 가능 여부에 관한 정보가 쭉 나옵니다. 수없이 많은 분양사기 대부분이 개발이 불가능한 자연 녹지나 농림지역 내 임야를 곧 용도가 변경될 것이라고 속여서 판매하거나 아예 처음부터 용도를 속여서 판매하였습니다. 즉 개발이 가능한 용도의 지역이 아닌 불가능한 지역이었는데 투자자들한테는 무조건 가능하다고 설명해서 믿게끔 만드는 거죠. 이런 정보 또한 반드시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런 토지의 용도를 알려주는 곳이 바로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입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 사이트에 꼭 접속하셔서 반드시 직접 해당 부지의 개발 가능 여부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분양 사기를 예방하는 방법 그 두 번째는 개별 등기가 안 되는 땅을 조심하세요. 모든 기획부동산은 큰 땅덩어리를 사서 바둑판처럼 쪼개는 필지 분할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각각의 분할된 필지를 투자자에게 판매하는 것이죠. 그런데 국가에서는 이렇게 하나의 필지를 너무 잘게 쪼개면 행정상 복잡한 문제도 발생할 뿐만 아니라 기획부동산의 사기 행각에 이용될 수 있으니까 분할할 수 있는 필지의 크기를 제한시켜 놨습니다. 제한하는 크기는 농지법에 따르면 최소 600평까지 제한한다고 했지만 지방자치단체 조례를 제정해서 직접 크기를 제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600평까지로 제한된 토지도 또다시 쪼개서 팔 수가 있습니다. 비록 쪼갠 필지에 지번이 부여되진 않지만 전체 필지의 몇 퍼센트로 나누고 그 소유권을 넘기는 방법이 그것인데 그것이 바로 지분 등기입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어려운 용어가 나오는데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소유권 등기를 해준다고 하면 왠지 안심하고 쉽게 믿는 경우가 있는데 이 소유권을 지정해주는 등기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개별 등기가 있고 지분 등기가 있고 공동 등기가 있습니다. 우선 하나씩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첫째, 개별 등기란 필지 분할된 땅을 온전히 한 사람의 이름으로 구입해서 소유권과 재산권 등의 권리 행사를 독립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총 600평의 전원주택 단지 중에서 60평의 땅을 구매할 때 이 60평의 땅이 정확하게 경계가 그어져 있고 온전하게 지번이 부과되어 있다면 그 땅에는 개별 등기가 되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통의 소유권 등기가 바로 개별 등기인 거죠. 따라서 개별 등기가 가능한 땅에만 소유권자가 마음대로 건축이나 개발 행위가 가능합니다. 둘째, 지분 등기란 필지 하나에 여러 명의 개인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이며 내가 가진 지분만큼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농지법에 따라 하나의 필지가 최소 단위인 600평으로 분할되었는데 이 땅을 10명이 60평씩 나눠서 소유한다면 10%씩 지분 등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 지분 등기는 언제든지 타인에게 독립적으로 매도할 수는 있지만 문제는 지분 등기만 가지고는 내 맘대로 건축행위나 개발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건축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나머지 지분자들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즉 매도는 마음대로 가능하지만 건축행위는 마음대로 못한다는 것이죠. 또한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농지법에 따라 최소 단위인 600평으로 필지가 분할된 땅을 개별 등기로 또다시 쪼개서 판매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다만 지분 등기로 나눠서 판매하는 것은 가능해지는데 수없이 많은 사기 행위가 이 점을 노리고 벌어지게 됩니다. 셋째, 공동 등기란 위 지분 등기와 거의 동일하지만 재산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나머지 9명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즉, 개별 등기와 지분 등기는 언제든지 소유권자가 마음대로 매도가 가능하지만 공동 등기는 공동 소유자들의 동의 없이는 마음대로 팔 수도 없는 거죠. 또한 등기부 등본을 떼보면 공동 등기는 첫 번째 장에 공동 소유자 이름이 쭉 모두 명시되지만 지분 등기는 지분으로 구입한 본인의 이름만 명시되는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지분 등기에서 터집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대로 온전하게 그 소유권이 이전되어 건축행위를 할 수 있는 등기는 개별 등기입니다. 지분 등기는 독립적인 건축행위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수없이 많은 기획부동산 분양사기 사례를 보니까 전원주택지를 보여주면서 분명 이 땅은 개별 등기가 안 되는 땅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지분 등기 먼저 하시고 개별 등기는 나중에 해주겠다고 말하면서 투자자를 현혹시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개별 등기와 지분 등기의 차이를 정확하게 모릅니다. 일단 지분 등기를 해준다고 하고 재산권을 마음대로 행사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 말만 믿고 그 땅을 덥석 사버리는 거죠. 나중에 그 땅이 필지마다 개별 등기가 안 된다는 땅이라는 걸 알 때는 이미 늦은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개별 등기가 안 되는 땅은 독립적인 건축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필지가 분할된 땅이라면 반드시 개별 등기가 된 땅인지 꼭 확인하시라는 겁니다. 물론 지분 등기도 나머지 지분권자들의 동의를 얻으면 건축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지분만 있지 내 땅의 위치가 어디라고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600평의 네모난 땅이 있고 10명의 투자자들이 10%씩 각각 60평의 지분 등기가 있다고 가정하면 분명 60평만큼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지만 도대체 이 60평의 땅의 위치가 어디에 있냐 그 말이죠.
아마 10명이 서로 자기가 좋은 땅 차지하겠다고 싸울 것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다툼이 한번 발생하면 그 땅에 집을 짓기란 하늘의 별 따기가 되는 것이죠. 물론 지분 등기도 구입할 당시에 지분 소유자들과 공동으로 위치 지정을 하고 공증을 받는다면 차후 서로 좋은 땅을 차지하겠다는 싸움은 사전에 막을 수 있겠지만 사기꾼들이 어디 이런 것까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겠습니까? 안 하죠. 일단 지분 등기만 하면 끝이라고 하는 거예요. 대부분 사기꾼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결론은 지분 등기와 공동 등기란 말이 나오면 가급적 피하시고 개별 등기가 되어 있는 땅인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분양 사기를 예방하는 방법 그 세 번째는 반드시 토지 소유주 당사자와 계약하시고 반드시 소유주 명의 계좌로 돈을 송금하십시오. 수없이 많은 분양사기 사례에서 토지 소유주가 아닌 분양업체 혹은 사업 시행사와 계약해서 피해를 본 케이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한 위조한 주민등록증으로 소유주를 사칭한 사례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전체 사업부지 중에서 일부만 분양업체가 매수해놓고 마치 전체를 다 매수해서 소유하고 있는 것처럼 거짓말하는 사례도 많았습니다. 아니면 토지 소유주의 위임장을 받아 대신 사업을 시행한다고 해놓고 알고 보니 인감도장이 찍힌 위임장과 인감증명서가 위조된 사례도 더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위임받은 대리인이니까 금액도 대리인 명의 통장으로 넣어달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 대부분 사기였습니다. 모두 토지 소유주 당사자를 제대로 직접 확인하지 않고 단순히 사기꾼이 보여준 서류만 보고 믿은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시된 서류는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직접 하나하나 확인하셔야 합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등기부 등본을 직접 발급받으시고 등본상의 소유권자 이름과 주민번호 앞자리를 업자가 제시한 주민등록증상의 인물과 동일인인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주민등록증 위조도 많다고 합니다. 주민등록증의 진위 여부 확인은 민원24 홈페이지 어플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확인하시던가 아니면 ARS 전화번호 1382번으로 전화를 하시고 음성 안내에 따라 주민등록번호와 발급 일자 등의 숫자를 입력하시면 해당 신분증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느 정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진짜 신분증을 훔치거나 도용할 수도 있으니까 면밀하게 조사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토지 소유주의 위임장을 받아서 대리인 신분으로 계약을 하려 한다면 반드시 소유주의 인감증명서와 위임장 그리고 대리인 신분증을 꼭 받아놓고 역시 진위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인감증명서의 진위 여부는 대법원 홈페이지나 발급한 해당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해서 발급 날짜와 기타 정보를 알려주면 발급 사실을 알려주니까 반드시 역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인감증명서를 위조해서 대리인임을 주장하는 사기꾼들은 토지 소유주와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전화통화를 연결시켜줍니다. 이러면서 주인입니다 하고 믿게끔 만드는 거죠. 그런데 전화통화 상대방이 실제 소유주인지는 절대 알 수 없는 거죠. 네, 절대 쉽게 믿지 마시고 반드시 인감증명서 발급 여부를 해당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하셔서 진위 여부를 파악하셔야만 합니다. 그래도 가급적이면 토지 소유주가 아닌 대리인과의 거래 자체를 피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해드립니다. 셋째, 반드시 토지 소유주 당사자의 계좌에 송금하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대리인이라고 주장하며 다른 사람 명의의 계좌에 입금시켜달라고 하면 절대 송금하시면 안 됩니다.
보통 사기꾼들은 해당 부지가 자기 어머니 명의인데 연로하시고 병이 들어서 지금 병원에 입원해 계시니까 대신 팔아주는 거다 하면서 거짓말을 많이 하는데, 본인이 소유주의 가족이나 친인척이라고 하면서 자신의 명의로 돈을 보내달라는 말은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대리인 명의 통장으로 돈이 건너가는 순간 그 돈은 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토지 소유주가 직거래를 통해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아끼자고 하여도 가급적이면 공인중개사를 거쳐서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차후 문제가 터져도 공인중개사를 통해 책임을 물을 수도 있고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잘한 수수료 아끼려다가 평생 모은 거액을 날릴 수도 있습니다. 크게 보시고 겹겹이 예방책을 세워놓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분양 사기를 사전에 예방하는 방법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보고 세부적으로 각종 서류나 개발 행위의 진위 여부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방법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워낙 중요하니까 한 번만 더 언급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현장 방문은 필수, 개발 가능 여부는 반드시 직접 확인하세요. 나중에 알고 보니 개발이 불가능한 땅이었다 라는 사례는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 반드시 개별 등기인지 확인하세요. 지분 등기는 독립적인 건축행위를 못합니다. 지분 등기 먼저 하고 나중에 개별 등기 해준다고 하면 무조건 피하시고 보는 게 상책입니다. 셋째, 반드시 토지 소유주 당사자와 계약하시고 송금도 소유주 명의 계좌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연로하신 부모님이 병상에 누워 계셔서 자식이 대신 나왔다고 하면 역시 일단 네 알겠습니다 하고 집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부모님 통장이 아닌 자기 통장으로 돈을 입금시켜달라고 하면 100%입니다. 사기입니다. 골치 아파집니다 진짜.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모든 서류는 본인이 직접, 직접, 무조건 직접 진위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직접 확인해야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등기부 등본, 지적도, 위성지도와 실제 현장과의 매치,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를 통한 개발 행위 가능 여부 확인, 주민등록증, 인감증명서 등을 반드시 본인이 직접 확인하셔야 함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분양 사기는 정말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어디선가 분명 진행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분명합니다. 하지만 제가 자료를 수집해 보니까 대부분의 사기 행각들은 공통된 특징이 있었고 위에서 제가 언급한 내용이면 충분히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건축사기 사례 분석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무조건 상대를 의심하고 믿지 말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당연히 직접 진위 여부를 확인해야 하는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타인의 말만 믿고 거액을 건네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조심 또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무조건 조심하자고 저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실천하는 데는 그리 많은 시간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다소 번거롭고 귀찮다 하시더라도 소중한 재산과 가족의 행복에 달린 일인 만큼 반드시 면밀하게 검토하셔서 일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많이 길어졌습니다. 부디 전원생활을 계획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사기를 예방할 수 있는 다른 좋은 방법을 알고 계시다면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방. 무조건 예방입니다. 무조건 예방.